드림타워 투자자문의 박일권 대표님 모십니다.
네, 최근에 용산권역의 다양한 대규모 개발 계획들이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달에는 한남뉴타운의 이슈가 굉장히 커졌었고요. 이번 달에는 동부이촌동과 서부이촌동의 한강변의 용산권역의 재건축 리모델링 사업에 활기를 띠고 있다라는 내용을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주제는요, 용산 한강변 개발 다시 불붙나 핵심 지역 분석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보도자료를 좀 살펴드리면 분양가 상한제가 발표가 됐는데요. 분양가 상한제에서 용산권역에 한남동 지역은 포함됐지만 이촌동 지역은 포함이 안 됐습니다. 따라서 이촌동, 동부, 서부 이촌동의 재건축과 리모델 사업이 굉장히 속도를 내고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한강맨션, 삼성물산 또한 눈독을 들일 정도로 최고의 입지와 한강변의 랜드마크로서의 가치가 갖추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거기에 따라서 국제업무단지와 접해 있는 서부 이촌동 지역 또한 평당 1억대를 훌쩍 넘어가고 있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좀 자세히 살펴드리면 분양가 상한제가 피해간 용산구 이촌동의 재건축 사업들이 속속 속도를 내고 있고요. 특히 한강맨션, 도심권 이 한강변의 대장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강맨션 아파트가 용산권역 또 서울권역에서 가장 최고가 아파트 단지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 한강맨션 동부이촌동에도 한강맨션만 있는 게 아니고요. 왕궁맨션, 그리고 또 삼각 한강 3위가 아파트의 조합 설립과 재건축을 추진 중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한강맨션 재건축 사업은 매머드급 단지로 개발이 됩니다. 거의 1,500세대 가까운 한강변 view가 가능한 아파트, 동부이촌 탁월한 입지, 또 용산권역의 다양한 개발 가치를 갖추고 있다. 하지만 투자 금액 자체가 지금은 조금 버거운, 뭐 20억대에서 25억대가 필요한 금액이 들어서 조금 무겁지만 그래도 최고가 아파트 단지의 가치가 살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특히 이촌동에는 동부 이촌동뿐만 아니고 서부 이촌동도 있습니다. 이촌동 구역에 이촌 시범, 미도현리, 중산 시범 3개 구역이 나눠져 있는데 이런 지역 또한 작은 지분 같은 경우 1억이 훌쩍 넘는 가격대에 형성이 돼 있고 매매, 매수세도 들어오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자료를 보더라도 용산권, 한남 뉴타운뿐만 아니고 동부이촌동, 서부이촌동, 또 원효로 4가에는 재건축을 앞두고 있는 산호 아파트 등이 있습니다. 제가 방송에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용산권역에 한남 뉴타운만 있는 게 아니고요. 동부이촌동, 서부이촌동, 한강변의 다양한 개발 호재들이 계획돼 있고 이런 사업 속도를 내므로 해서 앞으로 용산권역이 최고의 부촌으로 자리매김을 할 예정이다. 핵심 포인트를 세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용산 한강변에 이촌동이 있습니다. 바로 동부 이촌동이 있고요. 전통적인 부촌이고요. 국제업무단지와 접해 있는 서부 이촌동이 있는데 이 두 지역 이촌동이 개발 사업의 속도를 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향후에 용산권역의 대규모 개발 계획, 정말 한 세 가지 정도로 말씀드리면 첫 번째 용산민족공원, 두 번째 용산국제업무단지, 세 번째 서울역 북부역세권과 경부선 지하화 사업이라는 큰 이슈가 살아있는데요. 이런 용산권역의 대규모 개발과 발맞춰서 최고가 랜드마크 단지로 변신한다. 어디가? 용산권역의 한강변의 이촌동, 동부이촌동, 서부이촌동 지역이 그렇게 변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내년 2020년부터 본격적으로 용산의 대변화가 시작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늘 말씀드린 것처럼 용산권 앞으로 5년, 10년 동안 계속 이런 큰 개발 이슈들이 발표가 되고 실행이 되기 때문에 지가는 앞으로 꾸준하게 계단식 상승을 할 예정입니다. 따라서 투자를 계획하신다고 하시면 미루실 필요가 전혀 없다. 특히 선투자를 하시면 향후에 개발 계획들이 눈에 보임에 따라서 그런 수익을 선투자자들이 가져갈 수 있다. 그럼 용산 한강변의 동부, 서부, 이촌동의 개발 내용을 잠깐 살펴드릴 텐데요. 동부 이촌동 전통적인 최고의 부촌입니다. 하지만 20년 동안 신규 아파트 공급이 아예 없었습니다. 그래서 약간 지금은 시세가 밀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심권, 강북권 최고가 아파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한강맨션, 말씀드린 대로 1500세대에 가까운 매머드급 랜드마크로 개발이 될 예정이고요. 우리나라에서 정말 top 10 안에 들어가는 시공사들이 전부 다 몰려와서 사업권을 따내려고 좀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바로 옆에 한강 삼익 아파트 또한 재건축 사업들, 왕궁맨션도 저층입니다. 그래서 한강맨션을 필두로 한 한강 삼익과 왕궁맨션의 재건축 사업이 시너지를 낼 예정이고요. 이런 세 개 단지의 재건축 사업만 있는 것이 아니고 현대 아파트의 리모델링 사업 시행이 났고요. 바로 한가람 아파트로 대변되는 동부이촌동 구축 아파트 또한 향후에 민족공원 또 국제업무단지 접근성이 워낙 좋은 지역이기 때문에 리모델링 가능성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조금 도보로 한 20분 정도만 오시면 바로 용산 국제업무단지가 기다리고 있고요. 서부이촌동 1구역과 2구역 시범아파트, 3구역 중산아파트도 향후 재건축 사업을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국제업무단지의 사업 재개에 따라서 바로 진행될 예정이고요. 국제업무단지의 사업 속도에 따라서 약간 변수가 생길 수 있지만 시간상의 문제일 뿐이지 국제업무단지와 서부이촌동의 개발은 이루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동부이촌동 또 한강대로변 주상복합 아파트, 서부이촌동의 재건축 아파트가 하나의 벨트, 최고급 주거단지로서 개발된다. 그럼 향후 용산의 대규모 개발 계획과 시너지가 났을 때 최고가 랜드마크로 변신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민족공원 개장에 따라서 동부이촌동과 또 한남 뉴타운, 최고의 뉴타운 재개발의 대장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한강 대로변의 주상복합 타운, 국제업무단지, 상업 업무시설뿐만 아니고요. 향후 50억에서 100억대 최고가 아파트 나올 수 있는 지역이 바로 국제업무단지고요. 그 주변 지역에 한강변 쪽으로 서부 이촌동 바로 옆에 길 하나 건너가시면 원효로 4가의 산호 아파트와 원효로 용문동 라인이 있습니다. 이런 지역 자체가 하나의 최고급 주거벨트로 형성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위쪽으로는 서울역 북부 역세권 개발 사업과 경부선 지하화 통합 개발에 따른 서계청파동, 후암동 지역 또한 그런 후광효과를 계속적으로 받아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다. 내년 2020년부터 용산의 대변화가 본격화된다라고 늘 말씀드리는데요. 미루실 필요가 없다, 용산권은. 왜냐? 앞으로 개발, 지금까지는 개발 호재, 뭐 개발한다, 어떻게 한다 얘기만 나왔던 건데 내년부터는 이런 개발 계획들이 실현이 되고 눈에 보이기 시작하기 때문에 꾸준한 우상향, 집가 상승을 볼 수 있고요. 땅값이 올라가면 집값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남 뉴타운과 미군부지의 개발 사업들, 신동아 아파트와 한강맨션으로 대변되는 재건축 리모델링 사업들, 한강 대로변의 대기업의 신축 사업과 주상복합 아파트촌, 또 서부이촌동과 국제업무단지 상업 업무 복합시설, 또 용문동 라인, 또 효창공원 하단부 쪽에 주택 재개발 사업들. 위로 바로 올라가시면 삼각지 이 남영역세권역의 캠프킴 부지와 바로 위쪽에 서울역 북부 역세권 개발 사업뿐만 아니고요. 남부 개발 사업 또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서계청파동 라인이 서울역 북부 역세권 개발 사업과 민족공원을 개장해 그리고 또한 캠프킴 부지의 가장 큰 수혜를 얻는 지역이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용산권역의 제2벨트를 주목하라. 즉 한담 뉴타운, 동부이촌동, 한강대로변과 남영역 서울 역세권을 이으면 바로 J자 모양이 되는데요. 이 J자 중심으로 해서 투자를 해놓으셨을 때는 결코 실패하지 않고 향후 용산권역의 큰 개발 가치, 미래 가치를 다 얻어갈 수 있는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다라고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투자 포인트 대표님 어떻게 잡아볼까요?
네, 용산권의 전문가로서 딱 심플하게 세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요, 용산 한강변의 이촌동, 동부이촌동과 재건축은 재건축과 리모델링이 됨으로써 향후 최고 부촌으로 변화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 지역 자체는 한강변의 가치 또 용산민족공원과 국제업무단지의 가치가 반영되고 있기 때문에 최소한 매매가 자체가 7억에서 10억 정도의 큰 금액이 투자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방송에 말씀드린 것처럼 1급지, 2급지로 나눠지는데 1급지 투자다. 즉 본인의 아파트를 매도하시고 갈아타기 하시기 가장 좋은 투자 전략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좀 중장기적인 측면에서 입주까지도 보시는 분들이 투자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한남 뉴타운 그리고 또 한강로의 재개발, 도시환경정비사업의 핵심적인 역세권의 재개발 사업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향후 강남권과 버금가는 한강변, 용산민족공원 주변지의 최고의 주거벨트화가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특히 한남 뉴타운 또 한강로 또한 주거상업 업무 복합시설로 개발이 되기 때문에 그런 가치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올라갈 수밖에 없겠고요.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용산권역에 접근을 해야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을까? 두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리는데요. 투자금 최소한 7, 8억에 10억 이상의 큰 금액을 움직일 수 있으시고 내가 이 재건축이나 재개발이 된 후에 새 아파트에 살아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촌동, 서부 이촌동과 동부 이촌동 또 개별 호재 있는 아파트를 매수하는 게 핵심입니다. 이촌동이나 서부 이촌동, 특히 이촌동에도 다양한 아파트 단지들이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리모델링이나 재건축이 될 수 있는 개별적인 호재를 갖춘 아파트를 공략하는 게 핵심적인 포인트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투자금이 작으신 분들, 뭐 2, 3억 정도, 2억 미만의 2억 전후에 소액 투자하실 분들, 또 투자 수익과 향후 입주권까지 두 가지의 목표를 가지시고 접근하신 분들은 경부선 라인, 제가 늘 말씀드렸죠. 한남 뉴타운이나 동부이촌, 서부이촌동보다 한강대로보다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지역이 바로 경부선 라인이고요. 경부선 라인 중에서도 동측편보다는 서측편, 즉 서계청파동 라인과 원효로 용문동 라인이 향후에 핵심적인 역세권 개발의 후광효과를 얻어갈 수 있는 지역이고요. 자체적인 개발 사업이 시작되는 지역도 있고 시작할 수 있는 지역도 있기 때문에 이런 지역 중심으로 해서 개발 예정지에 지분 투자를 하시는 것이 수익률도 가장 높게 얻어갈 수 있으시고요. 정말 운때가 맞았을 때는 용산권역의 대단지 브랜드 신축 중소형평 아파트의 입주권까지도 받을 수 있는 훌륭한 투자 전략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부동산 이슈 진단 시간에는요, 용산 전문가이신 대표님과 함께 용산 지역, 그중에서도 한강변 개발 소식에 집중을 해봤습니다. 용산 투자 생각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저에게 문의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어지는 정보 체크 시간에도 이 용산에 대한 기대감 함께 만나보고 또 다른 지역까지 함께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